서로 다른 세 직선에 의하여 좌표 평면이요. 이 좌표 평면, 이런 좌표 평면, 이런 것이, 이런 좌표 평면이 네 부분으로 나누어집니다. 그러니까 하나의 평면이죠. 좌표 평면이 이렇게 십자가는 우리가 그려놓은 거고, 이런 평면이요. 네 부분으로 나눠집니다. 세 개의 직선에 의해서. 그러면 네 부분으로 나눠지려면 직선이 지금 이런 식으로 세 개가 다 평행해야지만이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로 이렇게 나눠질 거 아니겠습니까? 그러니까 요것이 요 세 개가 다 평행해야 된다라는 소리죠. 얘 기울기는 마이너스 a가 되고요. 얘 기울기는 마이너스 b분의 2가 되고요. 이거를 암산 못하면 다시 공부하세요. 처음부터. 얘 기울기는 마이너스 2분의 1이 돼야 되겠죠. 자, 그러면 얘가 다 마이너스 2분의 1이 돼야 돼요. 얘가 다 마이너스 2분의 1이 돼야 돼요. 이게 다 똑같아야 된다 이거죠. 일단은. 그러니까 a가 2분의 1이면 되겠죠. A 값은 2분의 1이면 되겠고 B 값은 얘랑 얘랑 똑같아야 되니까 얘가 4면 되겠죠. 4분의 2가 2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는 똑같고 b는 4가 되겠죠. 그래서 얘와 얘 곱해주니까 답은 2가 되겠습니다.